자, 독해 시작합니다. 자, 짝수번 중에 삼십 번 전에서 물어볼 거 있- 있는 사람? 몇 번?
이십 번이요.
이십 번에
그 일 번 문장에서
어, 이십 번에 일 번 문장.
그 is 생략하고
어, 다들 찾았나요? 비동사는 뜻이 있다, 없다? 비동사는 뜻이 없기 때문에 귀찮을 때 자꾸 빼버려요. The more the better. 다다익선처럼 the more you have, the better you are. 귀찮으면 자꾸 빼는 거야. 어, 비동사도 자꾸 뺍니다. No matter what your situation is. 없어도 우리가 알아서 해석하니까. 뭐 옛날에야 몇 개 단어로 영작하시오 같은 게 있었지만 요즘은 그렇게 단어 개수 제한하시고 그렇게 안 내시더라고. 그냥 단어 배열만 하시오 요 정도로. 그 단어 개수 따질 때는 요런 게 좀 문제를 일으키겠네요. 조건을 주시겠지. 음. No matter what your situation is. 명사절일까 부사절일까? 주절 앞에 있으면
맞아.
부사절인 거지. 음. No matter what your situation is, whatever you, whatever 바꿔서 whatever your situation is. 자, whether절도 이번엔 부사절이네. 그 부사절, 부사절, 그 다음에 그랜절. 자, 자, you need to become에서 주절이 나왔네요. 그거 끊어읽기 여기 신경 써주시면 좋고. 자, 다음. 자, 기본 폼에 끊어읽기 표시 잘 하시고, 빗금만 긋는 게 끊어읽기가 아니라 그랬어요. 진짜 자기가 정확하게 해석을 하- 하려고 이렇게 빗금 표시하고도 문장 성분 따지고 하시면 됩니다. 음. 다음 몇 번?
이십이 번에
이십이 번.
그 이 번 문장에
이십이 번 지문의 이 번 문장.
그 this 나오잖아요.
This가 어딨지? 아, this, 어.
조 근데 그거 뭔지 모르.
아, this가 뭘 의미하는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일일이 읽으면 목 아프니까. 우선 this 또는 that 또는 it은 뭘 지칭할 수 있다?
앞에 명사.
아, 앞에 얘기했던 내용을 지칭할 수 있단 말이야. 앞 문장, 앞 절, 앞에 언급했던 내용 또는 앞에 명사를 지칭할 수도 있겠지. 근데 이렇게 질문할 때는 대부분 앞문장, 앞절, 앞 내용의 전체 또는 일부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일 번 문장 전체일지 일 번 문장 중에서도 어느 부분에만 해당할지 따져보자고요. 그럼 일 번, 이 번 다 들으면서 따져보자.
Fears of damaging ecosystems are based on the sound conservationist principle that we should aim to minimize the disruption we cause, but there is a risk that this principle may be confused with the old idea of a balance of nature. This supposes a perfect order of nature that will seek to maintain itself and that we should not change.
다 같이 this가 가리키는 건 뭘까요? 침묵. 아, 님은 같습니다. 님의 침묵. This는 뭘까요? 하연이?
밸런스 of nature.
어, 바로 위에 있는 a balance of nature 라는 명사 구를 칭하는 것 같아. 가장 어울리죠, 그게. 앞문장 전체일지, but 다음에 나, 나오는 절일지, that절일지, 또는 a balance of nature 명사일지는 해석해봐야 하는 거지. 근데 자연의 균형이라는 그것은 가정한다, suppose, 전제로 한다. 자연의 완벽한 질서를 that절 이하 한. 그래서 잘못됐다라고 글이 나오죠. 음, 자연은 그 자체로 완벽하다. 뭐 그렇지 않다. 됐나요? 음, 이거는 이제 this, that, it은 뭘 칭할 수 있다?
열
앞절, 앞문장, 앞내용, 전체 또는 일부. 그러니까 언급했던 내용을 지칭하는 거야. 근데 뭘 지칭하는지 여부는 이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 앞에 a balance of nature를 this로 받은 게 아니라 저는 but 뒤에 나오는 절 자체를 this로 받았다고 생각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그것도 틀렸다고는 못하겠지. 그죠? That절 이하라는 위험이 있다라는 건 가정한다. 또는 balance of nature라는 건 가정한다, 전제로 한다. 큰 상관없네요. 그죠? 큰 상관없을 때는 대충 본인 마음, 마음에 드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됐나요?
음.
음. That절 이하라는 위험, 위험이 있다라는 건 전제로 한다. 또는 a balance of nature라는 건 근데 a balance of nature를 칭한 게 또 설명이 그럴, 그럴싸하네요. 음, 이렇게 음, 끊어읽기 문법 질문 말고도 내용 질문 나왔고요. 다음 삼십 번 넘어가야지 질문이 있으려나? 음, 다들 다 풀어오고 있는 거 맞죠? 자, 양심을 믿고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자, 삼십 번 뒤에 뭐 이거 답이 안 나온다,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등등.
저 삼십사 번.
삼십사 번에 풀이법.
네.
자, 삼십사 번 풀이법 얘기하다 보면 수업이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질문할 거 빨리빨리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유리합니다. 자, 삼십사 번도 A, B 표시해보자 그 얘기를 할 거야. 해당 문장은 같이 읽어보자. When data and machine learning become currencies of value 하면 어? 에이아이 얘기하는 거잖아. Machine learning, deep learning이 에이아이 그 학습 두 가지 방식이라고 하죠. 그건 정확한 그 기억이 안 나고요. 자, 정보와 기계 학습이 통화가 돼, 가치의, 가치로운 통화가 돼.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그럴 때, then, 그러면 every company's natural tendency, 모든 회사의 자연스러운 경향은 to maximize, 최대화하는 것이다. 그 회사의 능력을 to conduct surveillance. Surveillance 별표치고 단어를 줬을 거야. 뜻이 뭐예요? 감시. 어, 관찰하다라고 번역을 해놨네요. Surveillance, 감시 시스템 이런 건데, 어, 감시 관찰을 수행할 능력을 최대화시키는 것이다. 그 고유의 고객에게. 왜냐하면 고객들이 어쩌고이기 때문인데, 저, 어? 왜냐하면이라 그랬네. 원인 때문에 어떻게 돼? 원인, 주절은 결과잖아요. 빈칸을 A라고 표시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빈칸이 A 때문에 회사들이 뭐해? 고객을, 회사가 고객을 관찰이라고 번역하든 관시, 그러니까 감시라고 하든 관찰 능력을 높여 낮춰.
육병.
높인다. maximize니까 높이려 한다. 최대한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이해를 하자 그랬죠? 빈칸 때문에 회사가 고객을 관찰을 더 하려 한다. 자, 글의 흐름은 가장 간단하게 비교하는 방법이 좋은 얘기냐 나쁜 얘기냐 그러지 비교 대조해보고 늘어나냐 줄어드냐 또는 원인 결과 이렇게만 간단하게 바꿔서 이해해보란 말이야. 각각의 문장들을 어, 빈칸 때문에 회사가 고객을 관찰하려 한다. 빈칸에 들어갈 말이 뭔지를 찾고자 하는 딱 목표를 갖고 읽으란 말이야. 자, 중요한 게 읽은 다음에 답을 구하려 하면 안 되고요. 답을 구하기 위해서 글을 읽는다라고 별 차이는 아니지만 그 생각의 전환을 해야 돼. 읽고 나서 답을 구한다가 아니야. 답을 구하기 위해 읽는다. 그러니까 읽다, 읽다가 도중에 답이 나오는 거야. 다 읽은 다음에 이제부터 생각해 볼까? 그럼 아까 번역만 열심히 했단 말이야. 읽은 다음에 풀면 두 번 읽어.
읽고 나서 답을 구하려고 다시 읽고 있어. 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한 거야. 읽고 나서 다시 읽지 말고, 읽지 말고 문제 유형별 풀이법이 있으니까 읽으면서 답을 구하려고 해야 한 번에 읽고 바로 답이 나와요. 다 안 읽고 답이 나옵니다. 이런 건 너무 스킬이긴 한데 우선 답 맞추려고 글을 읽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도식화 시켰어요. 빈칸 때문에 회사가 고객을 관찰을 한다. 빈칸 때문에를 찾아보자. 글은 크게 나눠드리면 일 번 한 덩어리, 이에서 오 번 한 덩어리, 육 번 한 덩어리이긴 할 거야. 왜냐면 이, 삼, 사, 오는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야?
어.
어, 슈퍼마켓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준 거야. 자, 일 번과 육 번에 중요하게 어, 다룬 소재들이 나올 거고, 자, 핵심 소재가 어렵게 표현이 돼 있을 거고. 그럼 눈치를 까봐. 어, 시간이 없어. 일 번 문장만 읽을래? 이, 삼, 사, 오 번 문장 읽을래 하면 시간이 없으면 일 번 문장만 읽고 어떻게든 찍어내야 될 거 아니야. 모의고사 풀 때 삼십일, 이, 삼, 사 번은 제쳐놓고 풀 거 아니야, 우선. 삼십일, 이, 삼, 사 중에 삼십일, 이는 맞춰야 돼요, 웬만하면. 삼십삼, 삼십사는 버려도 두 개 틀려도 일 등급 나오잖아요. 어차피 풀어봤자 나는 틀린다. 그냥 포기하고 푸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그거에 투자할 시간에 풀어도 어차피 틀릴 것 같으면 그 시간을 다른 지문에 투자하란 말이야. 우선은 일 등급에 가까운 점수가 나온 다음에 다 읽고 풀 생각, 그러니까 제대로 읽고 제대로 풀 생각을 해야지. 우선 점수를 높여야지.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일 학년 때의 경험치를 봤을 때 내가 몇 번 몇 번들은 웬만하면 틀린다. 풀지 말고 넘어가 우선. 리스닝은 틀리면 안 되는데 하나 정도 틀리시고요. 그 리스닝 하나에 리딩 두 개, 구십삼 점짜리 세 개 틀려도 구십일 점에 일 등급 나오잖아요. 정시는. 평소에 삼 점짜리 두 개 틀리면 시험 볼 때 수능 당일날은 평소보다 한두 개 더 틀리긴 하거든. 하나만 더 틀리길 바라야지 뭐. 평소에 두 개 틀릴 거면. 평소에 다 맞거나 하나 틀리면 평소보다 컨디션 조절에 실패해도 그렇게까지 더 많이 틀리진 않을 거야. 그 조정식 일 타 강사도 얘기를 하죠. 컨디션이 안 좋을 것도 미리 대비를 해야 된다고. 컨디션 조절을 못한 것도 본인 탓인데 컨디션이 안 좋을 것도 생각해서도 컨디션 안 좋아서도 최대 실력에 가깝게 발휘가 돼야 되지 않느냐고. 본인이 전국 오백 등 밑으로 내려가 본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 그럼 그렇게 얘기해도 될 거야. 본인은 그만큼의 노력, 그런 노력까지 본인 스스로 했다 이렇게 하면 뭐 맞는 얘기긴 하잖아요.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시험 보는 날 감기가 걸려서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감기 걸렸다고 생각이 안 날 정도로 공부를 했겠지, 그럼. 컨디션에 따라 기억이 잘 안 나고 잘 나고 이런 게 있어, 실제로. 몸이 아프면 뇌도 아파. 뇌로 혈류가 잘 안 가겠지. 뇌로 영양분 공급이 잘 안 되거든. 그럼 알던 게 기억이 안 나. 그 시험 보는 날 전날 밤새고 그러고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왜냐면 알던 걸 발휘를 못해. 잠을 안 자고 그러면. 그래서 그런 얘기 했는데요. 자, 이제 답의 근거를 찾는다는 생각으로 읽어보겠습니다.
Even companies that sell physical products to make profit are forced by their boards and investors to reconsider their underlying motives and to collect as much data as possible from consumers.
자, 우리가 필요로 하는 정보가 나왔다, 안 나왔다? 회사가 고객을 관찰하게 만들어. 빈칸이. 네, 우리가 원하는 힌트가 안 나왔어요. 이거 B라고 표시한 거잖아요, 이거를. B. 이거를 약간 표시를 드렸네요. B. To reconsider는 필요 없고요. 이게 B잖아요. B. A랑 관련된 건 안 나와 있어요. 이윤을 만들고자 하다 보니까 원래 기저의 동기는 많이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건 무시하고 A에 관련된 얘기는 전혀 안 나왔어. 어, 그럼 포기. 일 번 문장만 읽고 답을 구하려 했는데 포기. 어쩔 수 없어. 이, 삼, 사, 오. 슈퍼마켓의 예시를 통해서 A에 들어갈 말을 찾아야 돼요. 자, 슈퍼마켓이 무슨 짓을 하기 때문에 회사가 고객을 관찰한다. 무슨 이유가 있기 때문에 고객을 관찰한다. 그거만 찾아보자.
Supermarkets no longer make all their money selling their produce and manufactured goods.
어? No longer. 더 이상 뭐뭐하지 않아. Not A, but B가 생각나지 않을까요? 슈퍼마켓은 물건을 팔아서만 돈, 돈을 버는 게 아니야. 그럼 어? Not A but B 비슷한 형태를 썼다는 얘기는 but 뒤에 나오는 B의 내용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They give you loyalty cards with which they track your purchasing behaviors precisely.
Loyalty card, 우대 카드를 준대요. 왜, 왜 그러는 거지?
Then supermarkets sell this purchasing behavior to marketing analytics companies.
어? 이러한 구매 행동을 마케팅 분석 기업에 판대. 어? 뭐가 그럼 돈이 되는 거야? 농산물 제보, 제조물품 팔아서만 돈을 번 게 아니라 고객의 구매 행위를 돈 받고 팔았네? 어? 회사가 고객을 관찰해. 더해, 더. 왜? 지금 이, 삼, 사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는 뭐예요? 슈퍼마켓이 뭘 팔아?
그러네.
구매 행위를 파네? 어? 구매 행동을 판다? 하나 더 읽으면 완벽해요, 이제.
The marketing analytics companies perform machine learning procedures, slicing the data in new ways, and resell behavioral data back to product manufacturers as marketing insights.
구매 행동들을 팔, 돈 받고 팔았다. 그 구매 행동을 이 회사가 막 분석해가지고 다시 제품 제조회사한테 파네? 뭐를 팔고 사고 한 거야? 고객의 구매 정- 행위라는 정보. 고객의 정보가 돈이 되기 때문에 고객의 정보를 관찰을 더 많이 하게 되겠죠. 가장 중요한 거 하나 고르라 그러면 요 단어였네요. 사 번에. Purchasing behavior 자체를 팔 수 있기 때문에 슈퍼마켓 입장에서는 고객의 구매 행위 자체를 팔 수 있어서 그러니까 마케팅 기업도 이 사가서 다시 마케팅 기업은 제조회사한테 팔고 해서 고객의 구매 행동, 고객의 정보 자체가 뭐가 되기 때문에? 돈이 되기 때문에. 공통정보는 이거죠. 그 고객의 구매 행동. 근데 그거를 정보라고 단어를 직접 준 적은 없죠. 데이터라고만 나와 있잖아. 데이터잖아, 데이터. 고객 정보, 고객 구매에 관련된 데이터. 데이터, 데이터 두 번 나왔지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닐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답을 찾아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객들 자체, 그 자체가 새로운 가치 창조 장치이다. 즉, 고객의 정보 자체가 돈을 벌어다 주는 수단이다. 되죠? 어디에서 정확하게 답을 알려주진 않았었네요. 나머지는 listening 다 듣진 않을게요. 참고로 여기 뭐 재귀대명사의 강조용법 없어져도 상관없다는 얘기는 무슨 품사로 사용됐다? 부사. 부사. 재귀대명사가 부사로 사용될 땐 강조용법, 명사대명사로 사용될 땐 재귀용법이죠. 자, 그렇게 정리하고 짝수번 질문 못 받은 거 다음에 이어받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